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여러분들과 함께하는 방송 KCNTV 한중방송입니다. 영등포 소식입니다. 첫 소식입니다. 영등포구는 행정안전부 주관 이천이십 원스톱 방문 민원창구 우수기관 평가에서 민원실 내 인허가 전담팀 설치 운영 우수성을 인정받아 국무총리 표창을 수상하게 되었습니다. 원스톱 방문 민원창구란 개별 부서에서 관할하는 인허가, 등록, 신고 등의 민원 업무를 민원실 또는 전담 부서에서 접수해 일괄 처리함으로써 민원인이 개별 부서를 일일이 찾아 협의하는 번거로움을 해소하기 위한 제도입니다. 이번 평가에서는 원스톱 방문 민원 창구를 설치 운영하는 기관들의 접수, 처리, 민원 사무 증가수, 민원 처리 기간 단축률, 기관 의지 및 관심도 등을 종합심사해 전국 지자체 중 영등포구를 포함한 다섯 개 시군구를 원스톱 방문 민원창구 우수기관으로 선정했습니다. 이와 더불어 영등포구는 홈페이지에 민원 대기 현황을 실시간으로 제공하고 민원 안내 키오스크 설치 및 사회적 배려 창구 운영 등 다양한 민원 편의를 제공함으로써 좋은 평가를 받았습니다. 채현일 영등포구청장은 이천이십 원스톱 방문 민원창구 우수기관 선정에 만족하지 않고 통합민원실을 방문하는 구민들의 만족도를 극대화할 수 있도록 보다 나은 민원행정서비스 제공에 최선을 다하겠다고 말했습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영등포구가 서울특별시가 주관하는 이천이십 민원행정서비스 종합평가에서 최우수구로 선정되며 서울시 자치구 중 일 위에 올랐습니다. 이번 수상으로 영등포구는 삼 년 연속 수상 기록을 세웠으며 특히 지난해에 이어 올해도 최우수구 타이틀을 갖게 되었습니다. 이번 이천이십 년 민원행정서비스 종합평가는 서울시 본청, 사업소, 투자출연기관 및 스물다섯 개 자치구를 대상으로 이천십구 년 시월부터 이천이십 년 구월까지 일 년 동안의 법정 민원 및 응답소 민원 처리 실태를 평가한 것입니다. 서울시는 시민과의 접점인 민원행정서비스의 체계적인 점검과 평가를 통해 고품질의 민원 서비스를 제공하기 위한 취지에서 이 같은 민원행정서비스 평가를 매년 실시하고 있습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영등포구가 여성이 안심하고 생활할 수 있는 지역사회 안전망 구축을 위한 안심이 시스템 운영 전담 관제 요원을 채용한다고 밝혔습니다. 안심이 시스템이란 지역 내에 설치된 씨씨티비와 자치구 관제센터를 스마트폰 앱으로 연계하여 모니터링을 실시함으로써 앱 가입자에게 위기 상황이 발생한 경우 이를 실시간으로 파악하고 대응할 수 있도록 하는 시스템입니다.
안심이 앱 전담 업무, 씨씨티비 실시간 관제 및 비상벨 호출 대응, 긴급 상황 발생 시 경찰관 출동 요청, 씨씨티비 정상 동작 확인 및 영상정보 검색 업무 지원 등입니다. 채용 인원은 총 두 명이며 이들은 이천이십일 년 일월부터 십이월까지 일 년간 격일로 심야 시간에 교대 근무하게 됩니다. 근무 시간은 오후 아홉 시부터 다음날 새벽 여섯 시까지로 근무 시간 여덟 시간과 한 시간의 휴게 시간을 가지며 근무지는 영등포구 씨씨티비 통합관제센터입니다. 만 십팔 세 이상 구민으로서 병역필 또는 면제, 지방공무원법 제삼십일 조에 규정한 결격 사유 및 범죄 경력이 없는 자, 심야시간 교대 근무 및 주말, 공휴일 근무 가능한 자, 야간 씨씨티비 관제 업무인 장기간 모니터링 및 비상벨 인터폰 응대가 가능한 자 등 요건을 모두 충족할 경우 지원이 가능합니다. 지원 기간은 이달 십사 일부터 십팔 일까지로 기간 중 영등포구 보육지원과를 방문해 지원서 및 제반 서류를 제출하면 됩니다. 서류 심사 합격자 발표는 오는 이십일 일이며 이십사 일 면접을 거쳐 최종 합격자는 이십팔 일에 발표 예정입니다. 기타 모집과 관련된 자세한 사항은 영등포구 보육지원과 공이 이육칠공 사이이구로 문의하면 됩니다. 오늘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 지금까지 KCNTV 한중방송 뉴스 정명선이었습니다.